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끼야.
마리아입니다.
오, 오늘 굉장히 귀여운 친구가 있죠.
오, 엄청 귀여운데? 뭐 이렇게 뭐.
바로 접니다.
아, 뭐야? 진짜요?
네, 이제 저처럼 꾸미면 되는 거예요.
우와.
어때? 좀 저 닮았나요?
오.
그리고 머리 색깔은 저는 약간 검은 색깔.
눈도 엄청 땡그라고 머리도 막 예쁜데?
진짜 이렇게 땡그란데? 조금 더 동그랗게 볼까요? 어때요?
오, 오, 닮았어, 닮았어, 닮았어.
저는 피부가 하얀 게 좋아요. <laughs> 하얗게.
오,
너무너무 예쁘죠? 의상은 저는 요거.
오, 깜찍이, 깜찍이.
앞머리만 있으면 끼야 맞습니까?
오,
네, 아닌가요? <laughs> 네, 갑니다.
비싸네요.
게임 시작해볼게요.
우와, 무슨 마을에 왔어요.
네, 여기 이제 마을에 가서 우리가 예쁜 마을을 꾸미면 되는 거거든요.
우와. 우와, 마을에 온 걸 환영하네. 에헴, 우선표를 확인 좀 하겠네. 설마 무임승차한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설마.
뭐라고?
진짜, 진짜 근데,
<laughs> 뭐라고? 표가 없다고?
이런.
이런 큰일 난 녀석을 봤네. 자네가 새로 오던 그 친구인가?
네, 맞습니다. 제가 새로 오는 그 친구예요.
아, 그 친구가 무슨 친구인지 모르겠지만 진작 말하지 그랬나.
끼야 친구.
엄청 깜찍하게 뭐 이렇게 보는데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이렇게.
오,
어머나, 반가워요. 이렇게 찾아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저는 이 섬의 요정 위즈라고 해요.
요정이에요?
이쁘네. 표정이 안 좋대요. 제임스 할아버지는 한 소리. 그렇죠.
예,
무임승차 했다고 뭐라 했잖아요. 처음 온 사람.
무임승차 하셨나? 반가워. 난 피에르라고 해.
아까 그 아저씨랑 똑같은데 목소리가.
아니, 목소리 다른데?
<laughs>
마을에 온 걸 환영하는 의미로 내 집을 짓고 있었어.
저희 집을 짓고 있는 거예요.
와우.
오.
정성 들여 짓다 보니 완성되려면 좀 걸릴 거야.
말 좀 둘러보고 오라고요. 오케이.
마을이 엄청 이쁠 것 같은데?
집 짓고 계신가 봐요.
아, 집 짓고 있어요. 와.
예쁘다. 저는 이 섬에서 아주 오래 살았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유로워요.
되게 평화로워 보이네요, 진짜.
그렇네요. 지금은 교육할 게 없는 작은 마을이라는 이유로 사람들의 발길이 끊겼대요.
교육을 하게 만들어야 되겠네요.
그럼 열심히 농사도 짓고 집도 짓고 막 그래야겠네요.
네. 네.
네, 그럼 저는 이제 이장이 되는 겁니까?
끼야가 이 마을을 살리는 겁니까?
끼 이장? <laughs> 네, 저는 열심히 살려보겠습니다.
이 마을을 살려야 되는 겁니까? 오.
옥수수가 다 자랐다는데요. 수확하래요.
우와, 수학도 해요?
네.
작물 수학.
이거 눌러서 두두두두두두.
수학. 우와.
오! 벌써 레벨 2가 됐어요. 이렇게 쉽게 레벨 2가 되네요. 오.
오, 끼야, 너무 옥수수 잘 자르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어렵지 않죠? 심은 작물은 2배로 수확도 할 수 있대요.
오.
그렇구나. 또 좋다. 이제 새로운 작물을 심어볼까요?
뭐가 있죠?
자, 밀이 좋겠다는데 금방 자라니까 해보래요. 자, 밀 한번 선택해볼까요? 일단 밭을 선택해보고, 자, 누르고.
우와.
오!
오, 너무 빨리 자라는 거 아닙니까?
금방 돼요, 금방!
<laughs>
닭 울타리를 살펴보라는데?
닭을 봐봐요. 가봐요.
따라가 볼까요?
닭이 없는데?
그러니까요.
엉망이네 진짜. 이전에 마을에 가꾸지 않은 분 워낙 게을렀대요. 야, 게으르면 안 돼요.
새로 이제 만들어야 되겠네.
그래서 마을이 발전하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였대요. 지금 왕실 감옥에 갇혀. 그럼 저도 이거 잘 못 가꾸면 왕실 감옥에 가는 건가?
네, 감옥 가셔야 됩니다.
감옥은 왕실이니까 좋을까요? 자, 어쨌든 걱정하지 말고는 앞으로 잘 가꿔줄 거래요. 자, 돈도 있으니까 닭을 3마리 구입해봐라는데
오, 닭 구입. 닭 이상하게 생겼는데?
닭이 아니에요. 자, 건설에 여기 닭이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한 마리, 오케이.
아, 판매하시는 분이에요? 오, 닭이다. 우와.
2마리, 3마리.
우와, 됐다.
근데 힘이 없어요.
닭이 왜 이렇게 힘이 없죠?
아, 배가 고파서 이렇게 축 늘어져 있대요.
와, 여기 사료도 줘야 되고 엄청 재밌겠네, 이거.
할 게 많은데요?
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사료를 줘봐요. 닭 선택해서.
아, 아니요. 사료를 또 만들어야 된대요. 여기 팩토리를 이용해서 아까 옥수수 이용해서.
우와. 아, 이게 캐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사료까지 만드네요.
그러니까 너무 애처로워하는 눈빛이 강한데.
어우.
아, 다이아를 사용하면 빨리 이제 해결할 수 있다네요. 오, 다이아 써볼까요? 다이아를 이거, 무료로 해준다.
오, 지금 무료, 무료.
이번만 무료인가 봐요. 오, 생겼어요. 그럼 이제 닭 사료가 생겼으니까 빨리 빨리 빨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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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닭들이 너무 불쌍해. 빨리 줘야겠어요.
아, 죽을 것 같아, 닭들이.
먹이 줘야겠어요. 불쌍해.
닭들이 <laughs> 죽기 직전이야. 준 거야?
네, 지금 주고 있어요. 살아났나?
오, 살았어, 살았어. 오, 이렇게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오, 살아났어, 살아났어. 이렇게. 자, 다이아를 사용하면 즉시 완료되고 싱싱한 달걀을 수확할 수가 있다네요. 아, 한번 해볼까요? 아, 원래 이게 11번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냥 한번 무료로 해볼게요.
아.
무료로, 무료로.
어, 알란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알란다, 알란다.
수확하기.
우와.
오, 자산이 증가했어요.
닭들이 또 힘이 없어.
아, 나 먹고.
<laughs> 알라크 힘 없어. 다시 또 사려줘야 돼.
아, 그러면 또 사려줘야 되는구나. 볼일 있어 가보셨네요. 그럼 피에르한테 좀 또 다녀오래요. 피에르 아저씨가 또 일을 알려줄 건가 봐요.
마침 부르던 참이었어. 집이 어느 정도 완성되었거든. 마음에 드는지 한번 살펴볼래?
집이 완성됐대. 한번 볼까요?
뭐야, 천조각이야.
아, 딱히 아직 만족스럽진 않은데.
<laughs> 오!
아, 좀 나아졌다, 나아졌다.
그렇게 이쁘진 않네요, 아직까지.
아, 그죠. 저의 반응이 느껴졌나 봐요.
아, 나중에 분명 훨씬 근사할 거래요.
아, 근사해지겠죠?
아니, 지금 이제 만들 수도 있나 보네요.
네, 그런가 봐요. 자, 숙녀에게는 묻지 않기로 하고, 자, 집이 완성, 네, 저 궁금 안 궁금했는데.
아, 궁금하지도 않았는데. <laughs>
자, 집이 완성되고 있다. 배가 고프대요. 오븐에서 갖고 오는 방이 먹고 싶지 않나요? 5분만 있으면 가능할 텐데. 이 기회에 하나 장만해본다고요? 좋아요.
오븐을 건설을 이용해서, 네, 이게 오븐을 이용해서 요 옆에다가 만들까요?
무슨 거는? 건설, 아, 뭘 만들어야 돼? 아,
바로 옆에? 오케이.
집하고 좀 가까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빵인데?
아, 빨리 빵 먹으려고요?
예.
에이, 어째 왔다 갔다 거리는데 이제 또 그동안 작물을 또 수확해봐.
아, 작물 수확해서 또 이제 빵을 만드나 보네요.
아, 아까 금일이다.
네, 수확하기.
오, 좋아요. 수확, 수확.
오, 밀로 이제 빵 만들면 되겠네요.
오, 오, 레벨 3이 됐어요.
레벨 3.
자, 이제 오븐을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와, 빵. 오, 엄청 귀엽게 생겼어.
오, 뭐야? 토끼.
이 오븐이에요?
이게 포장이 돼 있었네.
아, 포장으로 되어 있었구나. 어,
아, 여기다가 그러면 빵을 만들기 위해서 밀을 이렇게 넣어주면, 오, 귀엽다.
뭐야. 동물들이 만들어지네.
아유, 오, 귀엽네. 그러면 빵이 먹음직스럽게 해진대요. 오.
어, 냄새. 어, 빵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진짜.
아, 진짜요?
네.
<laughs> 확실해요? 자, 밭 두 개만 더 만들면 더 많이 할 수 있대요. 그러면 밭 옆에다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다시 붙여놔야죠.
신선하게 요런 데는 아니죠?
네.
붙여놓을게요. 나중에 또 같이 하기 쉽게 이렇게 두 개 붙여서.
두 개. 오, 커지네, 커져.
막 땅이 점점 늘어나니까 진짜 부자 되는 느낌이에요.
와, 이거 부자 되는 느낌이다, 진짜.
집이 완성된 것 같대요. 한번 가볼까요?
피에로 얘기해보래요.
오! 건설이 완료됐대요.
어, 뭐야, 만들고 있는 거 중이었어. 우와!
오!
오, 집 같은 집이 됐어.
아까 전보다 훨씬 나아요.
오, 마당도 있어.
오! 아, 좀 아담하긴 하네요. 자금이 모자라대요. 근데 나중에 돈 모아서 하나씩 사면 되지. 원래 단칸방에 시작했다가 하나씩 늘려가는 그런 재미가 있잖아요.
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진짜?
아, 집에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들어갈 수 있대요.
우와, 들어가기.
들어가기.
오, 궁금한데? 이 아담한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무것도 없어요.
뭐야? 아, 여기도 꾸며야 되겠네.
아, 집, 그러니까 보통 농사도 지을 수 있고 집안도 꾸밀 수 있고 이게 여러 가지 할 수 있네.
와, 엄청나네.
오, 선물로 침대 하나 받았는데 침대를 방에 놔둬보래요. 침대를 어디 놔둬볼까요?
우와. 아, 이거 꾸밀 수 있는 거예요? 제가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네. 설마 정중앙?
예. 이거 뭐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
아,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창문 옆에 이제 놔야죠. 이렇게.
창문입니까 거기?
구석에. 아, 돌릴 수도 있네?
네, 맞아요.
어, 인테리어 포인트가 있어.
아, 이게 또 가구를 배치하면 인테리어 점수가 올라가나 봐요.
오.
뭐더라? 아무튼 새로운 주민은 더 많이 보유할 수 있답니다.
오, 집을 잘 꾸며야 되겠네요.
누울 수 있나?
우와. 깜찍이, 깜찍이, 깜찍이.
한숨 자보겠습니다.
깜찍이.
나가볼까요? 모자를 선물로 줬다는데요?
어, 진짜요? 아, 그럼 자기도 꾸밀 수 있는 거야?
네, 한번 볼까요?
의상!
의상에서.
대박!
아, 귀여워!
아니, 이거 보면 마을도 꾸밀 수 있고, 집도 꾸밀 수 있고, 자기도 꾸밀 수 있고, 다 꾸밀 수 있네.
그냥 하나의 진짜 작은 마을에 그냥 진짜 살아가는 그거 같네요.
와. 왜 죄송하지?
이름이 뭐라고?
아, 이제 이름하네.
아, 저 이름 뭐 할까요? 끼야?
끼야. 이쁠 끼야.
아, 한번 끼야. 예. 아, 사용 중이래. 누가 사용하셨어요?
어, 뭐야?
제 이름인데!
어떻게 끼야를 사용하지?
그러면 예쁠 끼야?
예쁠 끼야.
예뻐질 끼야. 집도 예쁘게 꾸미고 그리고 밭도 예쁘게 꾸미고 이렇게 예뻐질 끼야.
예뻐질 끼야.
자, 갑니다. 이해, 이해, 이해?
오, 됐다.
오, 됐다.
신규 뭐가 있어요?
아, 이게 미션 같은 게 있나 봐요.
우와, 되게 멀리 가셨어.
대화할 수 있어. 피에르 아저씨다.
뭐 하고 계시죠?
자, 아직은 잘 모르겠다. 그럼 옥수수를 수확해봐. 진짜 쉬워. 아, 이렇게 뭔가 하나씩 미션을 주나 봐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바로?
옥수수 한번 수확하면 되죠.
그쵸. 여기서 미션이 있는 거를 하나씩 하면 되는구나.
네.
오케이. 그럼 이제 진행을 다 했으니까. 아, 보상이 있다.
아, 돈 주네. 보상이 있네. 이 작은 미션들이 있어요.
아.
해결하면 돈을 받을 수가 있네요.
오. 옷 받았어요, 옷.
오, 옷도 봐, 귀여운 옷이다.
한번 입어볼까요?
예.
네, 요거.
와.
안 어울린다.
<laughs>
<laughs> 모자도 하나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귀여운데 그래도?
아, 귀여워요. 이렇게 갑시다.
예.
되게 귀엽다, 그래도.
와, 엄청 마을이 커.
그러면, 그러니까요, 지금 뭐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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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어, 곰이다, 곰. 쟤 뭐야?
야, 곰. 야, 곰.
뭐야?
야, 등 좀 돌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뭐야? 어, 곰 때려, 막.
밀어, 밀어. 도망갔어. 네.
예뻐질 끼야.
끼야, 아, 이름부터 기분이 좋은데요?
예.
자, 라우라랑 인사를 해보라는데?
오, 새로운 친구인가 보네.
대화 한번 해볼까요? 대화. 새로운 친구다. 저를 찾아주시다니요. 자, 이런 말 될지 모르겠지만 옥수수를 수확하는 맛 얼핏 봤는데 그만 반해버리...
오.
잠깐만요. 저 여자예요. 여자예요.
여자끼리 반했네요.
아, 그래서 열심히 도울 테니 자주 놀러와 달래요. 알았어요.
오.
아, 그래서 이렇게 보상을 해주는구나.
와우.
오케이. 뭔가 토지 증서, 말뚝, 밧줄 뭐가 많아졌어요.
그러게요. 페인트.
가진 건가? 그냥 잠금만 해제된 거겠죠? 이제 레벨 4부터 가질 수 있나 봐요.
또 신규 또 있네요, 라우라.
한번 또 볼까요? 무슨 말 하고 싶은 건지.
애들이 많이 생기겠네요.
얘 농장에 익숙해지니까 닭을 6마리로 늘려보래요. 오, 그런 것 같아요.
오, 6마리 늘리면 또 보상 받는 겁니까?
닭을 살 돈이 있겠죠?
지금 빨리 해야죠.
닭들이 우렁차게 돌아 더 이상 늦잠 자지 않겠죠? 이게 아까 받았던 거 이제 했으니까, 계속 신규가 계속 계속 계속.
엄청, 아까 버럭했던 분이다.
그러니까, 이거 뭐야?
뭐야?
멧돼지인가?
멧돼지 뭐야?
무서워! 이거 얼굴 봐요!
멧돼지 뭐야? 때리는 거야?
뭐지? 뭐 하나 생겼어. 한 대 떼고 뭐 받았나 봐요.
아, 너무 싸움 잘하는 거 아닙니까?
한 대 때렸나? 요거.
여기네, 여기.
이벤트 상점에서 이요. 오, 뭐가 되게 이벤트가 많아서 지루할 틈이 없네요.
오.
피해, 아, 무서운 아저씨.
네.
5분 정도 사용할 수 있나? 빵이라도 하나 만들어 보게. 우리 빵 있잖아요.
오, 빵 있잖아요. 빵 줘요, 바로.
그 빵 바로 줄까요? 바로 대화하면 되겠다, 그러면.
네. 네.
빵 있으니까 빵 먹고 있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거 아니래요.
이거 받아용.
이거 받아용.
오, 따뜻하고 웃음 맞아요,
아저씨가 조금 착해졌어요.
네.
그래서 잘 해낼 수 있는지 보겠대요. 오케이.
오, 모자 생겼다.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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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오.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 모자 생겨. 옷하고 깔맞춤인데?
깔맞춤, 깔맞춤.
뭐가 왔어요?
잠깐만요.
예뻐질 끼야님.
뭔가 알려줘. 주문 게시판이 있대요.
우와.
왜 이제 얘기했냐면 건망증이 있었대요. 그래서 주문 게시판은 이웃 마을에 요청한 물건을 주문을 확인할 수 있어서 배달을 보내주면 푸짐한 보상도 받을 수 있대요.
우와.
한번 볼까요? 한번 클릭해 볼게요. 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계란을
아, 서로 그거, 우와.
간다, 날아간다. 어디 가시는 거지? 하늘로 막 날아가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교환도 할 수 있나 본데요?
그래서 고래 열기구를 터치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은근히 수입이 짭짤하다네요. 왔다.
돈이 왔어.
받아볼까요? 오!
오.
일단 옷부터 갈아입을까요?
네, 한번 입어보죠.
옷을 요렇게. 아, 귀여워!
오, 루돌프.
진짜 귀여워요. 완전 귀여운데요? 일단 마을을 이렇게 한번 꾸며봤는데요. 제가 다음번에는 더 이렇게 화려해진 마을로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엄청나네요. 다 꾸밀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만든 마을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나중에 친구가 돼서 교육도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